김영환이라고 아시죠?
예, 압니다.
김영환이라고 하신 분을 저도 한 다섯 번 몇 번 만났는데 이 김영환이란 분이 원래 태어나기는 경상도 안동에서 태어났어요.
예.
태어나서 이 개천에서 용이 났습니다. 안동에서 서울대 법대를 들어간 거예요.
법대를 들어갔죠.
서울대 법대를 들어가니까 선배들이 다른 뭐 용산고등학교, 서울고등학교, 경기고등학교는 선배들이 서울대 법대에 있는데 시골에서 또랑에서 용이 나서 가보니까 선배가 없는 거야. 그래가지고 어떤 사람이 하나 오더니 야, 너 선배도 없이 서울대 법대 공부를 어떻게 해? 작년에 내가 교수님한테 받아 적은 거 프리노트 하는 거 이거 다 줄 테니까 언제 한번 만나자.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해. 에? 선배가 주는 작년치 프리노트 있잖아요. 어? 그래서 그거를 준다니까. 그 어디서 만났냐? 포장마차에서 소주집에서 만났어. 만나가지고 프리노트도 주는 거와 동시에 뭐냐? 볼셰비키 혁명책을 하나 준 거야. 주면서 하는 말이 야, 너 서울대 법대 왜 왔냐? 판검사 해가지고 야 변호사에서 돈 벌어 처먹으려고 와서 그러려면 퇴교해. 나라가 지금 군사 독재가 돼가지고 나라가 이런데 너 말이야 서울대 법대까지 들어와서 이래가지고 포섭이 됐다는 거예요. 포섭이 돼서 그 선배한테 몇 번 훈련을 받으니까 세상이 어떻게 보이느냐. 이 전두환이고 이 군사 정권이고 이동하고 똑같은 거야 이제. 이 새끼들을 다 죽여야 될 대상으로.
저기요.
이건 내가 서울대 법대에서 공부할 일이 아니다 해가지고 이제 운동권에 이제 들어갔는데 하루는 자, <clears throat> 에.